교육플러스 오늘의 주요 교육 뉴스입니다. 국회 토론에서 국가교육위원장 교체 및 국가교육발전계획안 재검토 의견 나와 대통령 소속 행정위원회인 국가교육위원회에 대한 전면적인 혁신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오늘 오후 국회의원회관에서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및 조국혁신당 의원 주최로 국가교육위원회 혁신을 위한 긴급토론회가 열렸습니다. 기성찬 한국교원대 교수는 중장기 국가교육발전계획 문제점과 국교위 혁신 방안에 대한 주제 발표를 통해 국가교육위원회 위원장 교체와 위원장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회 도입, 국가교육위원회의 조직체계 및 운영방식 개편, 국가교육발전계획 원점 재검토 등을 핵심 과제로 제시했습니다. 국가교육위원회는 최근 수능 이원화 및 내신 외부평가 도입 논의, 부실한 국가교육발전계획 방향안 발표 등으로 비판에 휩싸였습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국정감사에서도 질타가 쏟아졌습니다. 국가교육위원회 의원들도 진보와 보수로 나뉘어 갈등을 빚었습니다. 이에 대해 김 교수는 국교위가 2022 개정교육과정 고시와 2028 대입안 발표 과정에서 교육부의 거수기 역할을 했고 의대 정원 확대 등 주요 정책 의제를 교육부에 넘겨져 주도권을 상실했으며 숙의와 공론의 과정 자체가 없었고 성과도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배용 현 위원장을 즉각 교체하고 국회 인사청문회를 거쳐 위원장이 임명되도록 제도를 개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가교육위원회가 현재 논의 중인 국가교육발전계획 수립을 연기하고 국민참여위원회 활성화를 통한 대의체계 구성 및 구체화 시스템 마련과 함께 전문위원회를 연구역량, 협업역량, 정책개발 및 기획역량 중심으로 재구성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기성찬 교수는 2026년부터 2035년까지의 국가교육 방향인 국가교육발전계획 과정에서 검토할 사항으로 기존 입시 경쟁 프레임에서 벗어날 수 있는 새로운 프레임 제시가 필요하고 엘리트, 강남과 분당, 상위권 중심의 논의에서 벗어나 약자, 소외 그룹, 농어촌 중심, 다문화 등의 시선에서 현행 정책과 제도의 모순과 한계를 드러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아동과 청소년의 성장과 행복을 중심에 놓고 정책을 새롭게 설계할 것과 행정조직 인사감사 등의 성역 없는 혁신 방안을 제시할 것을 제안했다. 함께 미래교육 방향은 AI 디지털 교과서가 아닌 기존 정책에 대한 비판적 검토와 성찰, 반성을 바탕으로 대안을 찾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토론자로 나선 반상진 전북대 교수는 국가교육위원회의 문제는 제도의 문제가 아닌 비전문성과 당파성을 띤 국가교육위원회 의원 구성과 운영체제에 있다며 그 결과가 갈등을 유발하는 중장기 국가교육발전계획안이 발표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반 교수는 국가교육위원회가 거듭나기 위해 국가교육위원회와 교육부의 역할을 명확하게 재정립하고 국가교육위원회 위원장 및 위원 재구성을 위한 제도적 장치가 마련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전문 연구자 중심으로 국가교육위원회 구성을 확대하고 중장기 교육발전계획안을 폐기하고 다시 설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배동인 교육부 정책기획관은 실제 운영에서 편파성과 비밀주의를 문제로 보고 정파성보다 전문성 중심의 위원회 구성, 비밀주의 대신 처음부터 열린 구조로 논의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이어 교육이라는 것은 사회적 종속변수로 전체 사회구조와 소통할 수 있는 고민도 담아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정대화 국가교육위원회 상임위원은 현재 국가교육위원회가 내놓은 정책은 설익은 정책으로 미래발전계획이라 내놓을 수준이 아니라며 전격 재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중장기 국가교육발전계획 추진 시나리오로 강행, 추진 중단, 혁신 등 세 가지를 말하면서 전면 혁신으로 전문위원회 등을 재구성하고 계획안 발표 시한도 연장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상 오늘의 교육플러스 교육뉴스를 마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